자, 이번 시간에 저 이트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트론과 이아이디 그리고 이화전기에서 3E가 스푸트니크 관련주로서 굉장히 강한 부각을 좀 받고 있었고요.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급등세를 굉장히 강하게 그려왔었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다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고, 일단 이트론 같은 경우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건 이제 3월 4일 되겠습니다. 3월 4일 저희가 마지막으로 봤었고, 당시에는 60분봉 기준 61선 대응을 좀 추천드렸고, 이아이디만 450 라인 대응을 좀 드린 바 있었습니다. 지금 뭐 변동이 심하네요, 그죠? 그리고 이전 같은 경우는 뭐 3월 3일, 또 그 전에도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17일경 단기 매도 포인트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쭉 밀리던 중에 이제 오늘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 이아이디도 한번 보고요, 이트론도 보고요, 이화전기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기업 이슈 먼저 한번 체크를 좀 해보고요. 차트적인 대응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종목들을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이아이디 대장을 중심으로 좀 보겠습니다. 자, 이아이디 보시면은 휴대폰 힌지 모듈 개발 전문 업체가 되겠고요. 관련해가지고 제조나 유류, 유통 등등 사업도 영위합니다. 자, 시총이 3,400억대 이어가고 있고요. 내용 보시면은 2001년도 설립, 7년도 상장되겠습니다. 매출액은 19년도 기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연결재무제표 기준인데요. 이 내용은 이제 아마도 이번 달 혹은 다음 달쯤 되면 좀 지표가 개선될 걸로 보여집니다. 변화 있을 겁니다. 20년도 걸로. 그래서 현재 이슈되는 부분 체크를 좀 해주시면 뭐 결국에는 다 비슷한 내용들 되겠습니다. 연관 검색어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 이런 내용들 나와 있고요. 또 이재명 내용이 또 연관 검색어에 있습니다. 자, 이아이디 관련해가지고 농업경제신문 같은 경우는 뭐 공매도 잔고 금액이 15억 6천만 규모다 라는 말이 있고, 뭐 공매도가 8건이다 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그 외 내용들은 지금 전부 다 스푸트니크 V 내용들이 되겠고, 보시면 91.6% 효능이 있는 스푸트니크 V 관련한 이슈 뭐 지속되고 있다. 네, 그런 내용들이 있네요. 그죠? 일단 뭐 저희가 이미 느낍니다만 1차 랠리는 끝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2차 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 원봉 잡고 투봉을 잡으러 가는 일은 비일비재한데, 다만 이제 바닥이 어디냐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좀 고민을 했었고, 그래서 이트론을 일단 기준으로 좀 보면은 뭐 일단 22평 대응도 중요했었고요. 근데 진짜 안정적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3월 4일날 말씀드린 60분봉 기준 61선 대응을 말씀드렸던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60분봉 차트가 되겠고요. 3월 4일날 말씀드렸으니까 61선은 이 초록색 라인 되겠습니다. 이거 돌파 마감하면 이제 재매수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뭐 시가는 뭐 갭 띄운 채로 출발도 했고요. 그리고 뭐 장중에 터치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종가 기준 돌파 마감이 이제 오늘 처음 나온 거고요. 60분봉 기준. 그리고 뭐 이아이디 같은 경우 450 라인 말씀드렸는데 뭐 부대장 주다 보니까 상승폭은 좀 적습니다. 그죠? 그래서 450 돌파 직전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이 라인에 대해서 지금 돌파 시도를 지속하는 차트를 좀 형성하고 있고요. 뭐 이화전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62평 대응 똑같이 들었는데 지금 돌파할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까요? 뭐 일단 바닥권을 다졌다라고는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 주가가 밀릴 만큼 밀렸고요. 이트론은 좀 덜 밀렸지만 이화전기나 아니면은 뭐 이화전기, 이트론, 이아이디 밀릴 만큼 밀렸습니다. 다만 한 가지 저희가 또 배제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 이트론이 대장이라는 겁니다. 그죠? 네, 얘는 뭐 반등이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쉬어가는데, 뭐 이화전기나 이제 다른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고 있죠. 네, 각도부터가 다릅니다. 그래서 뭐 가능하면 대형주를 조금 더 비중을 높게 다루시는 거를 추천을 좀 드리고, 뭐 대응법은 뭐 간단합니다. 네, 지속적으로 좀 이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62평 대응했으니까 그대로 이어가야죠. 이탈 없으면 가져가시고요. 네, 이탈하면 이거는 뭐 쌍바닥 찍거나 아니면은 추가 하향 랠리를 이때처럼, 이 차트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땐 바닥 찍을 것처럼 보이거든요. 하지만 62평 이탈하고 추세는 이렇게 밀렸거든요. 쌍바닥 찍지 못했어요. 그죠? 뭐 이렇다 할 만한 슈팅도 형성하지 못했고, 그래서 뭐 2번도 마찬가지겠다.
네, 해서 62평 대응을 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종목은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인데 이트론이 일단 대장이니까 이트론을 필두로 좀 말씀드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좀 지켜보시면서 마찬가지로 62평 대응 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이슈 되면 다시금 또 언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